불가에서 대륜보살은 모든 별나라를 지배하는 물보살이며 신들의 권능을 발휘할 수 있는 수레바퀴를 만드는 보살이다. 대륜보살의 화신인 범신은 직접 수레바퀴를 타고 내려와 인간 세상의 권능을 평정한다. 12띠 중 세 번째 띠로 인년생을 가리킨다. 호랑이띠라고도 한다. 행운의 수는 3과 8, 시는 오전 3시부터 오전 5시까지, 방위는 동북동, 달은 겨울 정월, 계절로는 정월 입춘에 2월 경칩 전날까지, 오행은 목, 음양은 양, 대응하는 서양별자리는 수병좌에 해당한다. 직업으로는 검찰, 군인, 경찰, 세무사, 운동선수, 정치, 예술, 교사가 잘 어울린다. 원래 범띠생은 원기왕성한 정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 상상력이나 관심을 끄는 일이 있으면 분화비가 모닥불에 뛰어들듯 몸 전체로 뛰어드는 버릇이 있다. 목전의 일이 정의의 길이어 살기 위한 자기의 의무라고 여긴다면 이해를 가리지 않고 달려드는 성격이어서 마음만 먹으면 100% 이상의 성공을 거두고야 만다. 역경에 처해 있더라도 새로운 도전이 절실하게 요구될 때 그는 항상 그것에 도전할 자세가 되어 있다. 그러나 호랑이띠가 지닌 맹점도 없지 않다. 호랑이는 힘만 믿고 무모하게 달려드는 성격이 있기 때문이다. 용맹성을 과신한 나머지 만용을 부릴 때 무너지기 쉽다는 점도 잊어서는 안 된다. 호랑이띠생의 충동성과 원기왕성함은 전염성을 가지고 있다. 인생에 대한 그의 정력과 사랑은 다른 사람들까지도 자극한다. 호랑이띠생은 모두가 인도주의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 그는 어린아이들이나 동물들과 제주하기를 즐기고 또 잠시라도 자기의 상상력이나 관심을 끄는 것이면 그 무엇이든지 다 사랑한다. 쉴 새 없이 마구 설쳐대기를 좋아하는 호랑이띠생들은 보통 참을성 없이 행동하기가 일수이다. 그러나 의심이 많은 성격 때문에 머뭇거리거나 조급한 결정을 내리기가 쉽다. 하지만 성미가 급한 만큼 진지하고 다정다감하고 관대하기도 하다. 뿐만 아니라 놀라운 유머 감각의 소유자이기도 하다. 이런 범띠에게는 어떤 인연이 부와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지금부터 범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범띠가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자. 범띠와 잔나비띠, 경쟁관계가 발생하고 성격 충돌이 일어날 것이다. 공통의 관심사가 없다. 서로 마주하기도 싫어하기 때문에 성격 차이를 해소시킬 수 없다. 미움이 깊어지는 관계이다. 가장 어울리지 않는 상극인 사이다. 둘 사이에 상충살이 있어 그러하다.
하늘과 땅에 있는 오행의 기 사이에는 합이 있고 충이 있다고 하는데 서로 마주보는 지지 사이에 생기는 충을 상충살이라고 한다. 한자로 서로 상, 찌를 충, 죽일 살로 쓰며 서로 어울리지 않고 맞서게 만들고 서로 만나게 되면 서로를 해치거나 깨지게 만든다는 독하고 모진 기운이다. 인신상충살. 범은 숲속의 왕이라고 불린다. 그런데 머리가 좋고 재주가 많은 잔나비는 나무를 잘 타기 때문에 나무에 오르지 못하는 범을 나무 위에서 조롱을 하며 약을 올리곤 한다. 범은 자기보다 힘이 많이 약한 약삭 빠른 잔나비를 잡지 못하기에 화가 나 미쳐버린다. 그래서 범은 잔나비를 무척 싫어한다. 최악의 궁합이다. 범띠와 닭띠. 처음에는 서로에게 매력을 느끼지만 만날수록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긴다. 새벽 닭울음소리에 범이 도망가는 격으로 서로의 화목이 어렵고 불만, 불평이 가득한 궁합이다. 서로 성질을 돋우기 때문에 결국 무관심이 상책이며 잘해야 냉정한 관계이다. 재물이 흘러나가며 너무 힘들어 도망가고 싶지만 헤어지면 보고 싶어 그러지도 못한다. 둘 사이에 원진살이 있어 그러하다. 원진살이란 한자로 원망할 원과 성낼진, 죽일 살로 쓰며 궁합을 볼 때 서로 꺼리는 살로 두 사람의 뜻이 맞지 않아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화를 내게 되어 불화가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는 원수 같은 사이이다. 그러나 멀어지면 자꾸 그리워 어쩔 수 없이 계속 만나게 되는 관계이다. 인유원진은 호증계치단. 범은 닭의 부리가 짧다고 싫어한다. 범은 별 볼 일 없는 닭이 벼슬을 달고 있는 것을 보고 시기하고 닭은 범이 수염을 달고 있는 것을 보고 시기한다. 범띠와 말띠. 합하는 띠이다. 결혼 상대나 사업 상대로 대단히 좋은 관계이다. 상호 신뢰와 상호 이해 속에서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매우 성공적인 결합이다. 결혼을 하게 되면 자손도 번성하고 오복을 갖추어 남부럽지 않게 호강할 수 있는 궁합이다. 말띠는 범띠가 잘못을 하거나 생각이 맞지 않으면 이와 관련된 의견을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한다. 하지만 굉장히 예의 바르게 대하기 때문에 범띠의 경우 기분 나빠하지 않고 귀담아 듣는 경우가 많다. 말띠의 이런 태도 덕분에 범띠도 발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특히 사업 파트너로 만나게 되는 경우 상호 간의 존중과 솔직한 의견 교환 덕분에 사업을 크게 번창시켜 나갈 수 있다.
범띠와 개띠, 합하는 띠이다. 이상적인 결합이다. 서로 간의 의사소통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다. 함께 커다란 성공과 번영을 이룰 수 있는 관계이다. 개띠는 헌신적이며 책임감이 강하고 충직하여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배짱이 있다. 신념이 강한 범띠와 의기투합하는 사이가 되어 잘 맞는다. 한 쌍의 인고와 같은 결합으로 자손덕이 많고 재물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궁합이다. 범띠와 돼지띠, 합하는 띠이다. 안전하고 성공적인 상대이다. 함께하면 사랑과 행복이 있을 것이다. 애정과 사업에 있어서 매우 협력적인 관계이다. 배우자로 만나면 큰 다툼 없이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다. 다른 사람에게 지는 것을 싫어하는 저돌적인 성향의 돼지띠와 대범하고 추진력이 있는 범띠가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다. 하늘이 내려준 천생연분이다. 범띠와 쥐띠, 공통의 관심사가 거의 없다. 서로의 교제를 전혀 고려하지 않을 것이다. 냉정을 유지하면 서로 조심하는 관계는 될 수 있다. 서로에게 무관심한 태도로 일관하는데 이 무관심 덕분에 평등하고 평화로운 관계가 유지된다. 사회에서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 만나게 되면 아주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있다. 범띠와 소띠, 심각한 충돌과 경쟁이 생기는 관계이다. 서로 오해와 다툼이 일어날 것이다. 문제가 발생하면 평화적 해결이 불가능한 상대이다. 되도록 관계를 피하는 것이 좋다. 범띠와 범띠, 그저 그런 관계까지만 가능하다. 사소한 적대감 때문에 서로에 대해 유보적 자세를 취하는 관계이다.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만 함께 일할 수 있을 것이다. 범띠와 토끼띠, 서로의 교제를 그런대로 유지할 만한 상대이다. 큰 충돌은 없지만 그렇다고 썩 우호적인 관계도 안 된다. 범띠와 용띠, 상호 존중과 상호 협력의 관계이다. 주도권 문제로 다소의 충돌은 예상되나 성격 차는 극복될 것이다. 대체로 둘 사이의 만남은 성공적인 관계라 할 수 있다. 범띠와 뱀띠, 서로 의심이 많을 관계이다. 서로 무관심하고 비우호적인 관계이다. 관계를 피하는 것이 좋다. 다툼과 적대 행위가 그치지 않을 것이다.
범띠와 양띠. 노골적인 대결관계나 경쟁관계는 없을 테지만 일정한 정도만 함께 일할 수 있는 관계이다. 깊은 유대감을 못 느낄 것이기 때문에 영구적인 관계가 되기는 어렵다. 사주팔자에는 음양오행이 있으며 이는 천간과 지지로 이루어져 있다. 하늘에 존재하는 오행의 기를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 하여 10가지가 있으며 땅에 존재하는 오행의 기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 하여 12가지가 있다. 이 하늘과 땅에 있는 오행의 기 사이에는 합이 있고 충이 있다고 하는데 서로 마주보는 지지 사이에 생기는 기운으로 살이 꼈는지 보는 것이다. 궁합에서 상충살과 원진살은 서로 극한다는 뜻이 있는 반면에 서로의 변화를 유도한다는 뜻도 있다. 즉 서로 반대된다고 하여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며 오히려 나에게서 해로운 오행을 상대방이 상충하여 반대로 길할 수도 있다. 따라서 살이 꼈다고 해서 인연을 버리지 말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충분히 힘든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상대방을 아끼고 끊임없이 사랑을 나눠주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